인사해. 아빠 잘 다녀오세요. 인사해야지, 상추. 일로와. 아빠 잘 다녀오세요. 빨리 인사해. 옳지. 상추 일로 와. 상추 삐졌나봐, 아빠. 아니야? 아빠 잘 다녀오세요. 바니야, 일로 와. 바니 아빠 인사해야지. 그래도.
아니, 아까 처음 인사했어.
2박 3일 동안 아빠 갔다 온대. 잘 다녀오세요. 아빠 뽀뽀도 다 한 번씩 다 해주고. 뽀뽀했어요? 다?
네. 뽀뽀.
응. 아빠 운전 조심하시고. 응.
뽀뽀 뽀뽀.
다 인사해 제대로. 응.
뽀뽀. 뽀뽀.
땅 쳐봐.
갔다 올게.
응. <laughs> 인사 잘했어? 우리 남편도 같은 하늘을 보고 있을까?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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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 일로 와서 놀아. 일로 와서 인사해. 옳지. 들어와 인사해. 옳지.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서 인사해. 언니 다리 조심해. 다리 다 긁혀. 일로와, 일로. 아유, 시끄러 진짜. 상추, 상추 다리 아파 언니. 일로와. 옳지. 문 닫자. 일로와. 좋아, 좋아. 아이, 좋아. 아이고, 아이, 힘들어. 아이고. 너무 격하게. 너무 격해. 너무 격해. 조금 있다가 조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자, 가자.
구월아, 일로 와. 일로 와, 구월아. 구월, 일로 와.
숨었어.
일로 와. 숨었어. 일로 와, 나와. 일로 도망 나와. 일로 와. 구월아, 일로 도망 나와. 어떡해. 일로 와. 들어가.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가. 형아, 머리는 그렇게 스타일을 망가뜨리지 않는 한에서, 어? 스타일 망가지지 않게 놀아.
아이고 좋아, 구월이.
응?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집에 있었어, 언니? 구월이? 우리 애들도 지금 되게 심심했었어. 그래서
오전까지 4시 있는데 뭘 심심해.
심심해. 아니, 그냥 가만히 심심했었어. 그래서 빨리 오라고. 만두도 신났어.
오전까지는 자고 있었거든. 일부러 자게 했어.
아, 진짜. 놀아, 신나게 놀아. 만두 그거 안 돼. 우리 애들이 그거 다 해놓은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속에 뭐 들어가 있나 이거?
아니?
되게 긴장해.
신났어, 진짜. 만두랑 상추랑 신났어. 어? 아, 신났어. 만두 완전 신났어.
옳지. 재밌어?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고양이도 왔었어. 어? 고양이.
너무 좋아한다. 상추 봐. 상추 신났어.
엘레니가 제일 좋아하는 소리.
상추.
시바도 왔었어.
상추 신났어.
또 시작이다. 또. 1차전 만두하고.
여기서 놀고 얘네 여기서 놀고 난리 나.
1차전 맨날 1차전.
코코? 어디 갔다 왔어? 어떡해 어떡해. 아유. 빨리 조금이 안아달래. 지금 쪼꼬미가 순서를 기다리고 있어. 됐어? 인사 다 끝났어?
스케일과 스토리로 마음을 사로잡다. 별이 되어라 우주의 끝에서. 진영 씨와 진영 씨는 둘 다 보험이 있지만
제 건 안 돼요?
당신의 보험을 의심하라. 필요한 보장이 맞았을지 모르니까 보험 전문가와 만나 부족한 보장을 채워서 보험을 바로 잡다.
보험 클리닉 디플라이프.
상추.
죄송합니다.
할 말이 없어.
사실 제가 가사.